어제 하루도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 3월 11일 새벽기도의 말씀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찬송가 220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자매 한자리에 크신 은혜 생각하며 즐거운 찬송 부르네. 내 주 예수 본을 받아 모든 사람 내 몸같이 환난 근심 위로하고 진심으로 사랑하세.
사랑하는 주님 앞에 온갖 충성 다 바쳐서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님만 힘써 섬기네. 우리 주님 거룩한 손 제자들을 가르치사 남 섬기는 종의 도를 몸소 행해 보이셨네. 사랑하는 주님 예수 같은 주로 섬기나니 한 피받아 한 몸 이룬 형제여 친구들이여 한 몸같이 친밀하고 마음으로 하나 되어 우리 우리 주님 크신 뜻을 지성으로 준행하세.
요한복음 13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롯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우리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는 너무나도 아름다운 그런 모습, 이 일을 우리들에게 소개시켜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13장 1절이죠. 1절과 2절 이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가 교훈을 얻을 수가 있는데, 첫 번째, 예수님께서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이 말씀입니다. 참 은혜가 되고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말씀이지요. 예수님의 사랑은 배반하는 사랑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 끝까지 사랑하신다. 그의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것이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다함이 없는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은 포기하지 않는 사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제자들 부족한 점이 참 많았지요. 또 예수님을 버리고 예수님을 배반하고 가버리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 이 제자들을 향한 우리 예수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사랑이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사랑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참 위로가 되고 힘이 되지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사랑하신다. 그 사랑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이 자리에까지 오게 한 것이지 않겠습니까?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이 예수님의 사랑에 감사하고, 여러분, 우리들도 하나님을 또 예수님을, 우리들도 성도들을 끝까지 사랑하는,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이런 사람들 될 수 있기를 또 기도하고 힘쓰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 여러분, 이 마귀가 어떻게 역사하는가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 마귀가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님을 팔려고 하는 생각을 넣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가지는가가 참 중요합니다. 그 마음에 어떤 마음을 품는가 같은 말씀이지요. 사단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배하려고 하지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따먹으려고 하는 마음과 생각을 불어넣었습니다. 사단이 그렇게 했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사랑하는 동생 아벨을 죽이려고 하는 마음과 그런 생각을 밀어넣었습니다. 오늘도 사단은 우리에게 죄된 생각, 잘못된 생각, 나쁜 생각을 우리의 마음과 생각에 넣으려고 하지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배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의 마음과 생각에 이 마귀의 생각과 마귀의 마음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잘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가득 채워 놓을 수 있어야 하는 것이지요. 그러지 않으면 사단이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빼앗아 가버리면 여러분, 우리도 별 수 없습니다. 죄 가운데 넘어지고 사단의 종이 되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제 수요 예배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하나님께 기도하고 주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누려야 지혜가 생깁니다. 그 지혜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과 생각을 채울 때 마귀의 생각과 마귀의 마음을 몰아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움직이지 않으면 그 마귀의 나쁜 생각과 마음을 어떻게 몰아낼 수가 있겠습니까? 유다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속에 남아있지를 못했지요. 그래서 마귀의 생각에 굴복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마귀가 우리의 생각을, 우리의 마음을 공격합니다. 나쁜 생각, 죄된 생각으로 우리를 공격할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채워서 주의 말씀으로 마귀의 생각을 몰아내고 물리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여러분, 우리 3절에서부터 오늘 11절까지 있는 말씀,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지요. 참 감사한 일입니다. 발을 씻는 것은 하인들이 하는 일입니다. 당시에 여러분, 이 발을 씻는 것은 꼭 필요했던 일이지요. 그러나 종과 하인들이 하는 그 일을 우리 주님께서 직접 하시면서 이 제자들을 섬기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지금 이 행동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말했다가 이런 일을 하지 않으면 너와 내가 아무런 상관이 없다 말하니까 그러면 제 몸 전체를 씻어 주십시오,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것은 섬김의 일이지만 거기에는 더 깊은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용서입니다. 주님이 베드로에게 그러셨지요. 너희들은 이미 몸을 다 씻은 자들이지 않느냐. 그래서 발만 씻어도 된다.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이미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받은 사람들, 우리의 몸을 다 씻었다는 것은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런 사람들은 우리의 발을 씻어야 됩니다. 이렇게 발을 씻는 행위, 이것은 무엇일까요? 우리의 일상을 통해 우리가 범한 죄들을 주님 앞에 가지고 와서 주의 용서를 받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어쩔 수 없이 우리에게는 죄가 묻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지요.
그런데 이것을 간과하고 이것을 그냥 지나쳐버리고 죄를 합리화해버리고 나아가면은 우리 주님의 말씀처럼 우리의 일상에서 우리의 죄를 용서를 구하는 이 일이 사라져버린다면 예수님과 우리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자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의 일상을 통해서 범한 우리의 죄를 매일매일, 그래서 우리 주님이 주기도문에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를 구하는 기도를 드려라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우리는 죄를 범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자들입니다. 우리의 마음으로, 생각으로, 여러분 또 우리가 직접 또 행동으로 그렇게 죄를 범할 때가 많지요. 그럴 때마다 우리 주님 앞에 가지고 나오면 주께서 오늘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던 것처럼 우리의 더러운 부분들을 다 씻어주시고 용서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 은혜를 누리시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저희들을 깨우쳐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주님이신 것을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우리 주님 저희들을 사랑해 주시는 것 감사드립니다. 이 주님의 사랑을 믿고 주를 위해서 살아가고 우리들도 주님과 또 사랑하는 지체들을 끝까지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마귀가 유다에게 예수님을 팔 생각을 집어넣었던 것처럼 오늘 저희들에게도 죄된 생각, 나쁜 생각들을 집어넣으려고 합니다. 이 나쁜 생각과 나쁜 마음들을 예수님의 말씀으로 물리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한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귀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넘보지 못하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주님, 오늘 저희들의 발도 씻어주시옵소서. 이미 우리의 온몸을 깨끗하게 씻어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날 동안 참 저희들이 부족하여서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여 더러워진 우리의 발들, 주님 앞에 나와 용서를 구할 때 주님께서 우리의 발을 씻어주시고 정결케 하여 주시고 용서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하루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성도들의 모든 삶을 우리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